이상한 거 없는 거 같은데? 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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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는 길이 어디요? 잠깐만. 어씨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어, 아! 과연, 과연, 아, 이 뭐가 잘못된 건데? 왜 1번이냐고? 왜? 아, 안 돼. 카페트, 왜? 아, 설마. 스샷은 찍어야지, 그래. 막혔어, 막혔어. 야, 씨, 이거 무조건 죽는 거잖아. 씨, 킹받네? 우와, 오. 바닥이 왜 이래? 어. 어? 남은 게 24개나 된다고? 24개나 된다고? 뭐 체력 민치 지식이 왜 0이야? 지식이 왜 0인데 자식아! 이 새끼 봐라 이거. 네가 뭔데 나의 지식이. 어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어? 아니 나 이거 스샷 안 찍을 거야. 기분 나빠, 안 찍어. 아니 얘가 뭔데 내 지식을 판단해.
무지식 민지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에요.